네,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중재위원회 홍보팀의 김연교입니다. 이제 입사 2개월 차 된 신입인데요. 오늘은 신입 교육을 위해서 저희 언론중재위원회 경기사무소에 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수원에 위치한 경기지역사무소 탐방을 시작할 텐데요. 먼저 오늘 함께할 저의 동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와! <laughs> 네, 저희 소개해 주시죠.
저는 예산회계팀 오정미라고 합니다.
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저희 경기 지역 사무소에 탐방기 함께 하시죠. 고고! 네, 저희 지금 1층에 들어왔는데요. 9층에 올라가기 전에 먼저 소개해드릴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저희 둘만 온 게 아니라 저희와 함께 해주신 멘토 선배님들 세 분이 함께 오셨는데 지금부터 잠시 소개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ughs> 짜란!
안녕하세요. <laughs> 심의 2팀에서 선거기사 심의 담당하고 있는 염하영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와! <laughs> 그다음에 저희
안녕하세요. 총무팀의 원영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
안녕하세요. 채용 설명할 때 기억하시나요? <laughs> 저 교육팀 형준입니다. 오늘 저도 함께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특별하게 한 분 더 계신데요. <laughs> 저희 촬영을 도와주실 네, 제 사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보팀 김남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이렇게 몇 명이죠? 이렇게 같이 9층 탐방하러 가보겠습니다. 진짜로 가보시죠. 와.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경기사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경기중재부는 경기 북부 일부 이제 남양주시나 가평군을 제외한 이제 경기 전체, 그다음에 인천 지역을 포함한 지역에서의 조정 사건을 담당하고 있고요. 사건 수가 2020년도에도 400건을 넘겼고 2021년도에도 390건으로 가장 많은 청구 사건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신입 직원 기다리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배고파요.
심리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방금 오전에 있었던 조정 심리 사건 참관을 마쳤는데요. 오늘 사건 어떻게 봤는지 소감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동민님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이번 심리를 참관하면서 중재위원분들이 조정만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갈등 해결을 위해서 양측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이제 저희도 몇 년 뒤에 이 위원회의 허리가 되면 <laughs> 조사관 업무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도 이제 이렇게 직접 심리에 조사관으로서 참여를 하게 될 텐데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그쵸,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비공개라서 요 정도로 소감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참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야 돼요. 너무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점심 먹고 다시 저희는 이 경기 중재사무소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민님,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지금 참관 끝내고 저희 중재위원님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점심 메뉴는 무엇인가요?
중식입니다.
네, <laughs> 중식 수원 최고의 맛집 중식, 네, 중식당에서 먹으러 가기로 해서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일까요? 예.
예. <laughs>
업무는 어떠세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네, 지금 한 6개월 정도
그러니까요. 저번에 한번 인사하러 서울에 오셨었죠.
네,
제주 오셨었네요.
네, 저희 오늘 경기중재부 탐방이 모두 끝났습니다. 와. <laughs> 네, 사실 저희 언론중재위원회 지역사무소가 경기중재부 외에도 7개가 있는데요. 모두 전국에 서울 제외하고 8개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기중재부에 왔지만 앞으로 저희가 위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나머지 지역사무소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기회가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민이 오늘 어떠셨어요?
경기사무소의 소장님, 간사님, 심의원님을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희를 친절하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위원회 다양한 유튜브 컨텐츠가 올라갈 예정인데요. 저희 신입사원들도 예쁘게 봐주시고 위원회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